안녕하세요. 온달장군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이후에 오랜만에 아주 기분 좋은 소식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번 대선에 출마한다는 말을 많이 아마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소문이 점점 사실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한 대행이 대선 출마에 대해서는 말을 아끼고 있는데요. 늦어도 내주 중후반부에는 공식적인 대선 출마 입장을 밝힐 거라고 합니다. 한 대행이 대선에 출마하려면 다음 달 이 일, 즉 오월 이 일까지는 공직 사퇴를 해야 하는데 사퇴 시한이 바로 다음 주 금요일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 대행을 걱정해서 이번 대선에 출마하는 것을 반대했지만 위기에 빠져 있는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는 한 대행이 꼭 필요하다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듣고 한 대행이 어렵게 출마를 결심한 것 같습니다. 한 대행이 대선에 출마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간곡한 부탁도 있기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지지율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대행은 첫 갤럽 조사에서는 지지율이 이 퍼센트대였는데 두 번째 조사에서는 바로 칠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러더니 지금은 지지율이 십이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아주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한 대행이 출마 선언을 한 후에는 이십 퍼센트의 지지율은 금방 돌파할 것 같고 국민의힘 후보자와의 단일화 여부에 따라서 사십 퍼센트 이상 득표율은 충분하다는 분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경우에도 처음에는 이 퍼센트대에서 출발을 했지만 이후에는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치고 올라와서 결국 대통령에 당선이 된 적이 있습니다. 만일 한 대행이 사십 퍼센트 이상 지지율을 보인다면 삼십 퍼센트대 후반과 사십 퍼센트대 초반에서 정체를 보이고 있는 이재명과는 충분히 싸워볼 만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분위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국민의힘 후보자들의 움직임인데요. 누구든 최종 후보로 결정이 되면 한 대행과의 단일화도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주 적극적인 후보가 바로 김문수, 홍준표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사람 중 한 명이 최종 후보자가 되고 이어서 이 후보자와 한 대행이 단일화를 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한 대행이 유권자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는 이유는 일단 보수 진영에서는 윤 대통령에게는 충신이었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을 중심으로 보좌했고 또 총리직도 소신껏 했기 때문에 보수 유권자들로서는 아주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또 중도 진영에서는 경제 위기에 빠져 있는 대한민국을 아주 훌륭하게 건져낼 수 있는 실력을 한 대행이 갖고 있는 데다가 닳고 다른 정치인들과는 다르게 깨끗하고 믿음이 가는 부분이 상당한 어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여러 재판을 동시에 받고 있는 이재명하고는 사람 수준이 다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을 중심으로 하는 진보 진영에서는 한 대행을 딱히 공격할 거리가 마땅치 않다고 합니다. 한 대행은 윤 대통령 비상계엄을 반대한 사람이고 또 자신들이 탄핵을 시켰는데 별일 없이 돌아온 사람이니까 비상계엄으로 엮어낼 소재가 잘 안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부정부패에 연루된 적도 없고 호남 출신에다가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도 요직을 경험했으니까 지역 색깔로도 갈라치기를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위기의식을 느끼는지 자기 경선하기에 바쁜데도 진보 언론들을 총동원해서 한덕수 때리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또 김민석 민주당 최고위원은 정부 종합청사 앞에서 미국하고 통상 교섭하지 말라면서 일 인 시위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이 한덕수 대행을 잠재적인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찍어놓고 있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민주당은 한덕수 대행의 이런 움직임에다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번 주에 한국과 미국 대표가 워싱턴에서 통상 협상을 하는데 그 결과에 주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먼저 협상을 했던 일본의 경우처럼 이번 한미 통상 협상에도 트럼프가 등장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만일 트럼프가 한 대행에게 관세 인하라는 깜짝 선물을 하게 되면 우리 정부는 물론이고 한 대행에게도 엄청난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 대행이 협상 직후 출마 선언을 하면 트럼프 지지가 천군만마가 되니까 민주당이 다른 국가들이 다 하는 미국과의 통상 협상을 지금 하지 말라고 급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번 관세 협상에서는 여러 가지 의제가 있지만 미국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가장 중요한 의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알래스카 북부 가스전에서 시추한 천연가스를 파이프라인으로 남부 니키스키까지 천삼백 킬로미터를 옮긴 다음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아시아 국가들에게 수출하는 사업입니다. 그런데 투자 규모가 무려 육십이조 원, 사업기간도 십삼 년이나 걸리는 초대형 프로젝트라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업이 아닌데 트럼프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 사업에 목을 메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상 전문가 출신에다가 미국을 잘 알고 있는 한덕수 대행이 이 사업 성공을 위해서라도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는 것을 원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사업이 계획대로 진행만 되면 한국과 미국 모두에게 큰 이익을 남길 수 있는 만큼 한 대행도 아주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트럼프도 어떤 형태로든 이에 대한 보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 탄핵 이후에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빠져 있는 가운데 한덕수 대행의 이런 행보는 국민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보수 정치인들도 자신보다 국가를 먼저 생각한다면 이제는 한덕수 대행을 중심으로 하는 통합의 정신을 유감없이 이번 대선에서 보여줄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